문제 보면은 내가 아까도 힌트를 좀 줬지만 어린이 3명, 어른 2명이에요. 어린이, 첫 번째 어린이 나오세요. 어디 앉을래? 라고 하면은 나의 선택지는 이 4개의 자리 중에서 하나를 고르게 되겠죠? 그럼 4가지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. 두 번째 어린이 3개의 경우의 수가 생겨요. 세 번째 어린이는 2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죠. 그 다음에 어른 앉히죠. 첫 번째 어른분 나오세요. 존댓말 써야 되겠죠? 그래서 그러면 어른이 나왔어. 근데 아까 이미 어린이 3명이 앉은 상태죠. 예를 들어서 어린이 3명이 여기, 여기, 여기 앉았다 칩시다. 그러면 첫 번째 어른 나오세요. 어디 앉으실래요? 했을 때 선택지가 몇 가지가 되는 거야? 5가지가 돼요. 왜? 지금 빈자리가 5개잖아. 여기서 미쳤다고 어른 선생님 뒷줄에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미친 소리죠? 그런 말이 어딨냐고. 어? 어린이 앞줄이면 선생님, 어른은 뒷줄 아닌가요? 누가 그래? 여기 어른이 앉으면 안 되냐? 된다고요. 첫 번째 어른분 선택지가 5가지 중에 하나를 앉으면 되고요. 두 번째 어른분 4개 중에 하나를 앉으면 된다고요. 요거 계산하면 정답이에요. 됐죠? 넘겨.